네, 차이나 투자 인사이트 순서입니다. 오늘의 재미난 주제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의 주제는요, 앞서서 원자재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바로 금 가격 관련된 이야기죠. 금값과 함께 올라가고 있는 골드주에 대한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정말 금 가격이 뭐 최근이 아니죠. 오늘까지도 사천이백 달러까지 돌파를 하면서 금 가격도 고공행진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금이 들어간 주얼리 이런 관련된 종목들도 많이 오르고 있다고 하던데 어, 최근에 계속 올랐던 것 같은데 이런 금값 랠리가 언제부터 시작이 됐었을까요? 네.
어, 이십삼 년부터 본격적으로 랠리가 됐고 올해가 제가 보기에는 어, 아마 칠십구 년 이래에 가장 연간 상승폭이 가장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올해가 지금 오늘 기준으로 보면 오십칠 퍼센트일 것 같습니다.
그래요? 좀 오래됐네요. <laughs> 네. 피크? 네. 그래요. 오, 네.
어제자 기준으로 제가 예, 예, 오십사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정도였으니까 오늘 또 상승이 나오면 아마 거의 오십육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고요.
네. 올해만. 네.
어제자 기준으로 이제 칠십구 년 이래 연간 상승률이 최대폭인 상황이고 지금 단기적으로는 너무 이제 슈팅하고 있는 구간인가 아닌가 싶은데 제가 보기에는 더 오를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지금 외사에서 전망들은 한 오천 불 이상까지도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저희가 이제 주, 저희가 이제 오늘 한번 이 피피티 함께 보시면요.
네. 음. 네, 표 함께 볼까요? 네.
제가 이제 중국에서도 지금 이 금값에 대해서 아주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중국 사람들이 금을 좋아하는 건 다들 알고 있고요. 금 보유량이 제가 알기로 중국이 일 위인 줄 알았는데 인도가 일 위더라고요.
그쵸. 음.
이게 금 보유량이 중앙은행에서 가지고 있는 금 보유량은 미국이 일 위고요. 그다음에 이 위가 독일, 삼 위가 이태리, 의외로 중국이 육 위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예.
은행이 아니라 개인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개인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음. 어제자 발표 나온 게 인도인들, 그러니까 가정집에 가지고 있는 금 보유량이 인도가 미국의 <laughs> 세 배라고 발표가
아, 인도
두 분 있어요?
나왔어요.
집에 금?
사람들이 진짜 금 좋아하거든요.
두 분 있어요?
저는 별로 없죠.
저는 없습니다.
<laughs>
네.
근데 국내가 육 위입니다.
<laughs> 네.
어,
음.
국내
아, 그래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의외로
민간이
많이
많네요.
가지고 있는 보유량이.
어.
그래서 국내에 저희가 아마 구십구 년도 금융위기인가 그때 아이엠에프 터졌을 때
맞아요. 금모으기
네.
금모으기 했었는데 아직도 숨겨진 <laughs> 금이 많다고 아직 이게 집계 안 되는 게 많은데 집계된 것만 했을 때는 육 위라고 하는데 아마
했었잖아요. 아, 있군요. 네. 어. 와.
네.
더 앞으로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 저희가 오늘 이제 주얼리인데 이제 금 매매, 그러니까 금 주얼리를 많이 하는 이제 샵을 하다 보니까 금값을 보여드린 거고요. 이제 보시면 전 세계 시장으로 보시면 상해 이제 십 개국을 보시면 중국이가 여전히 일 위고요.
음, 그렇군요.
인도가 이 위고 미국은 삼 위입니다. 미국은 주얼리보다는 다이아몬드 엠에스가 한 사십오 퍼센트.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중국도 다이아몬드가 있지만은 대부분은 금을 더 소, 이제 선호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러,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게 아무래도 시대가 변하다 보니까 예전에는 저희가 금은방에 가서 이 금을 샀잖아요. 근데 지금은 온라인 판매 비중도 지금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오고 있고, 근데 상승 속도는 좀 느린 것 같습니다.
그쵸. 음, 그쵸. 네.
이십구 년대도 오십 퍼센트가 안 넘어가는 거 보면 아무래도 이제 주얼리샵에 가서 직접 구매하는 비중이 더 높아지는 것 같고요. 이제 다음으로 보시면 이제 그 브랜드별로 금값을 매일, 그러니까 예전에는 거의 한 달에 한 번 고지를 했는데요. 지금 매일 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음.
브랜드사별로. 이거는 은행도 똑같아요. 아까 전에 은행에서 구매를 할 때 더 수혜를 본다는 게 이 가공비가 들어가지 않다 보니까 골든바도 은행별로 지금 매일 공지를 하고 있고, 지금 주얼리샵들도 보시면 각 주얼리샵마다 지금 금, 백금, 금괴로 나눠서 매일 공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건 아무래도 이제 세공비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보시면 이제 금 도박이라 가지고 표현을 드렸는데 아마 영상을 틀어주실 것 같은데, 이게 이제 금값이 워낙 상승을 하다 보니까 원래는 주얼리
누가, 누, 어떤 분이 한 말인가요?
이게 이제 중국 내에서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인데 지금 화면이 나오고 있네요.
네. 아, 이 이슈가 되고 있다 보니까, 예.
근데 중국에서 이제 원래는 주얼리샵들이 금을 이제 구매를 할 때 헤지 같은 걸 하지 않겠습니까? 금값이 오르는 거 하락하는 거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일부, 그러니까 백 퍼센트 하는 게 아니라 아마 이제 회사별로 틀리겠지만 일부 헤지를 하는데 이제 중국 내에서 금값이 너무 오르다 보니까 이제 다 왔어, 다 왔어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공매도인 거예요.
그쵸. 음.
주식시장으로 보시면 내가 구매하는 가격에 이십, 삼십 퍼센트만 비용을 내고 헤지를 거는 거죠. 그렇게 지금 뛰었는데 이거는 원래 개인들이 할 수 없는 영향인데 불법적으로 지금 금값이 상승을 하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지금 이래서 지금 중국 내에서 이 금 도박 때문에 피해를 보는 사례가 계속 발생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거를 저희가 보면 미국의 뭐 토토 증권 같이 온라인에서 베팅하는 거 있잖아요.
네. 음, 약간 도박처럼 됐군요.
네, 중국에서 그걸 사이트로 불법적으로 만들어서 일반 소비자를 끌어들여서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중국 내에서도 이게 이슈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음. 네, 그러면 중국의 주얼리 산업 현재 현황은 어떤 수준인가요?
이제 주얼리 산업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제가 종목들을 지금 이제 보시면 총 일곱 개인데요.
네, 지금 나가고 있네요. 네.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전부 다 매장 수는 지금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매장 수는 감소를 하다 보니까 그거에 따라서 매출액은 좀 줄어, 줄어, 줄어들고 있지만은 영업이익은 좀 개선을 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보니까 판매량이 금값이 너무 고공행진할 때는 판매량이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안정화됐을 때 판매량이 많이 증가가 되고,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년이 전부 다 개별 종목들 보시면 다 이십 퍼센트 이상 매출액이 증가를 했더라고요.
그렇죠. 아무래도. 예.
근데 지금 현재 지금 칠월 달에, 사월 달에 한번 이제 일 위 씨티에프 그룹이 십 퍼센트 정도 인상 발표를 했고, 그다음에 칠월 달에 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인상 발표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구월 달 말에 사십 퍼센트 인상 발표를 한 상황입니다.
어우.
아무래도 이제 그 이 업체들 같은 경우도 지금 있는 재고는 다 소진이 끝난 상태이고 지금 고가의 금을 매수를 해서 이걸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이고요. 이제 종목을 보시면 총 여섯 개인데 마지막에 보발그룹이랑 경복그룹은 원, 시총도 너무 작고 그렇게 재무 상태가 좋지가 않아서 그냥 배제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이제 총 네 개 종목을 보실 건데 이제 그 네 번째 종목에 르포황금이라고 돼 있는 거는 한국에서 많이 알려진 라오프 골드라는 종목입니다.
아, 라오프 골드군요. 네.
근데 지금은 주가로서는 매력이 떨어지지만은 그래도 한국에서 워낙 이제 핫했던 종목이고 작년 하반기, 올해 상반기까지 큰 수익을 준 종목이다 보니까 그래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맞아요. 어, 엠지 소비주로 불렸잖아요, 중국에서.
그러다 보니까 같이 다뤄야 될 거 보여 같이 다뤄야 될 것 같아서 보여드리고요.
네. 네.
이제 지금부터 저희가 이제 차트를 보시면 종목 하나하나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럴까요? 네.
저희가 우선은 씨티에프 그룹이라는 종목인데요. 이제 그 주대, 중국에선 주대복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전통이 오래된 회사고요.
음.
이제 네, 일 위 기업입니다.
거의 일 위 기업인가요, 그러면?
시총도 가장 높고요.
금 주얼리 산업에서.
시총도 보시면 이십칠 조 되고 있고요.
네. 씨티에프 그룹.
이제 이 위 그룹은 이 조밖에 안 되는데 일 위 그룹하고 이제 차이가 굉장히 많은 거죠.
차이가 크네요. 네.
매출액 같은 경우도 거의 다섯 배 이상 차이가 나고 있고요.
어이구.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도 씨티에프 그룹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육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고 이 위 그룹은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어. 네. 근데 이 종목은 금 가격이 많이 상승한 것과는 좀 반대로 주가가 그렇게 많이 오르지 못했네요.
이제 우상향으로 보시면 이렇게 되시는데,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얘기, 그 좀 전에 얘기 드렸듯이 금값이 너무 많이 상승할 때는 이제 판매량이 줄다 보니까 음.
네. 음. 네. 아, 매출이 좀 안 되니까.
지금 이제 좀 보합인 상황이고, 이게 좀 안정화되면 아무래도 금 구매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또 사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가가 다시 갈 것 같고요.
예. 네.
이제 중국은 보시면 이제 보통 봄에 그다음에 결혼식 때 이 매출액이 많이 발생을 하고 보통 일 분기 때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발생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겠죠. 아, 네.
그래서 아마 내년에 이제 춘절이 이제 얼마 남지는 않았지만은 어쨌든 간에 이 관련된 종목들 주가를 보시면 금값이 너무 많이 오를 때는 좀 조정을 보이고 안정화가 되면 다시 주가가 오르는 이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음.
이 시, 어, 씨티에프 그룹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출액의 팔십 퍼센트가 본토에서 발생을 하고 있고요. 금이 팔십 퍼센트, 다이아몬드가 한 십오에서 한 십칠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장 수는 육천육백 개고요. 지금 현재 매장 수는 지금 매년 지금 한 칠십 개에서 백 개 미만으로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효율이 나-, 이제 낮은 매장들은 지금 줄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다음 그룹으로 보시면 육복 집단이란 그룹인데요. 이 그, 그룹 같은 경우도 지금 차, 최근에 보시면 차트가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네. 아, 이름들이 좀 어려워요.
예, 이제 이게 이제 제가 이제 아무래도 이제 투자하실 때 네이버 종목명을 알려드려야지 국내 투자자분들이 아무래도 도움이 되니까 이제 알려드린 거고요.
<laughs> 네. 네. 아, 네이버에 이렇게 나오고 있군요. 네.
이것도 육복 집단은 여섯 개의 복을 갖다 준다는 이제 그 한자리에서 육복 집단입니다.
아, 그래서. 아, 네.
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매출액은 본토가 구십 퍼센트고요. 그다음에 매장 수는 삼천 천이백 개, 그러니까 일 위 기업에 비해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특징이 다른 업체랑 다르게 다이아몬드 비중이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이제 회사입니다.
음. 네.
그다음에 다음 종목으로 보시면 이제 주생생 홀딩스라는 종목인데요. 이 회사 같은 경우도 지금 세 개 회사 보시면 차트가 다 비슷합니다. 일봉으로 보시면요.
네. 그렇게 크게 오르지는 못했고 약간 횡보하고 있네요.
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칠십삼 년에 홍콩 주식시장이 열렸는지 모르겠는데 칠십삼 년도에 상장이 된 거고 가장 연력이 오래된 기업입니다.
네.
근데 세 개 회사 보시면 전부 다 홍콩에서 설립을 한 회사들이고요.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매장 수는 구백 개 정도고요. 마진율, 영업이익률은 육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일 위 기업이 십육 퍼센트, 이 위가 영업이익률이 십 퍼센트, 삼 위는 육 퍼센트. 그렇다 보니까 시총도 한 일 조 초반 정도밖에 안 되는 이제 기업인 거죠. 여기 같은 경우도 본토에서 매출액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일어나고 있고요. 그다음에 금 관련해서 매출액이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는 이제 르포안금이라 이제 한국에서는 라우프골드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라우프골드. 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금가격, 금 가격이 고정되다 보다는 이런 엠지 세대를 공략한 디자인, 그다음 마케팅 전략을 더 세워서 금 가격에 플러스 알파 프리미엄, 어떻게 보면 저희가 미-, 네네, 명품 주얼리 가시면 금 가격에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더 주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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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세련됐군요. 네. 네. 그쵸, 그쵸. 네.
그거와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중국의 에르메스다 뭐 이렇게 불리던데 중국의 티파니 뭐 이렇게.
이제 엠지 세대들한테는 티파니보다 더 좀 각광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티파니. 음. 아, 그래요? 오.
그리고 이제 라우프 골드 같은 경우는 전략이 매장 수가 백 개가 채 되지 않습니다.
아, 네.
그렇다 보니까 매장 하나당 이제 엠에이유가 굉장히 높은 회사인 거죠.
음.
그렇다 보니까 마진율 같은 경우도 이 회사 같은 경우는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수준에 나왔고요. 그렇다 보니까 와이오와이로 성장률로 다른 업체들은 매출액이 감소하는데 이백 퍼센트 이상 성장이 나오다 보니까 주목을 받았는데 지금 valuation이 아마 지금 빠져서도 거의 한 사십에서 오십 정도 사이가 될 것 같습니다.
오, 그래요? 네.
좀 변동은 있지만요.
네. 그럼 이들 종목 중에서 어떤 종목을 좀 top pick으로 보시든지 현재 주가 흐름과 함께 체크해 보죠.
이제 제가 보시면 이제 저는 이제 첫 번째 종목 이제 주대복이라는 그 이제 중국 내에서는 주대복이라 불리는데 씨티에프라는 그룹을 일 위 기업이다 보니까 어쨌든 이 섹터 안에서 이 종목을 집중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 이 종목을 이제 보시면서 움직임을 보고 이제 같이 이제 뭐 매수를 원하시면 금 가격이 더 오를 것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두 번째 종목은 육복집단 같은 경우는 이 회사 같은 경우도 마진율이 십 퍼센트 정도면 나쁘지는 않거든요. 근데 시총이 이조다 보니까 아무래도 베토가, 그러니까 베타가 더 클 수는 있는 거죠.
음, 스몰 캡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두 개 종목을 좀 유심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라우프골드 같은 경우에는 주가적으로는 지금은 매력도가 빠졌지만은 매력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오히려 라우프골드는 좀 보수적으로 보시고 앞서서 말씀해주신 씨티에프그룹 그리고 육복집단, 육복집단 그룹명이 참, 아, 그룹 종목명이 마음에 들어요.
네. 네.
여섯 개의 복, 어떤 복이 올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그 두 종목을 좀 관심 있게 보십사고 금 가격 관련한 이 주얼리 산업에서 top pick 두 종목으로 함께 꼽아주셨습니다.
<laughs>